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사십이 시즌 여름의 수집품 피냐타사우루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경기장 주위에 공룡 피냐타 이십 개를 격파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차량은 아무거나 고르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어, 위치는 여기에 있는 원형 경기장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피냐타 공룡 구조물을 부술 건데, 공룡 구조물 여기 경기장 기준으로 바깥과 안쪽에 있는 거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해서 이십 개를 부숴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부숴볼게요. 하나, 아이고, 제대로 부숴야 돼요. 여기서 하나 부숴주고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부수고, 여기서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네 개째, 그리고 여기 다섯 개, 음, 이제 열다섯 개 더 부시면 됩니다. <laughs> 여기서 또 한번 살짝 올라가서 아까 안 부신 거 한번 더 부셔볼게요. 이렇게 여섯 개, 일곱 개, 여기까지 일곱 개 부쉈고요. 이제 다음 부수는 데 한번 가볼까요? 여기 가운데 오시면은 여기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여기 앞에 또 있네요. 열네 개, 열다섯 개 이렇게 있고, 여기 다섯 개 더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네, 열아홉 개 부쉈는데, 어, 스무 개라고 인정을 해줬네요. 그래서 요렇게 부숴주시면은 이번 주 주간 챌린지가, 아니, 수집품이 완료가 되고요. 네, 만약에 그 주간 챌린지를 진-, 어, 사실 수집품을 진행하는데 이십 개를 부순 것 같은데 더 이상 안 보이게 되면은 여기에서 피냐타 앞에서 여기 메뉴 들어오셔서 여기 온라인에서 호라이즌 싱글에 들어가 줍니다. 싱글 모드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피냐타 앞에 걸 부숴주시고 그 뒤로 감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하기 하고서 다시 또 가서 부숴주시고 뒤로 감기 하고, 이렇게 반복 수행을 좀 하시면은 요 뒤로 감기 하고 부수는 것도 카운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집품 미션을 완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컷.